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어, 그, 이 랩, 수제 wrapping지예요. 이거 수제 wrapping지거든요. 수제 wrapping지고요. 네, 수제 wrapping지인데 이렇게 뽑았어요. 네, 띠봉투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. 제 생각대로 한번 접어본 건데 엄청 다 접, 엄청 많이 접었죠? 이건 흑백으로 뽑혔어요. 띠지도 있고 슈퍼배드 어니언, 어? 도 있고요. 이거 신난 어니언이랑 뭐 대충 이런 거 있어요. 자, 이런, 이렇게 많이 접었는데 잠시만요. 아, 아, 음. 자, 일단 이걸로 한번 접어볼게요. 말을 하지 않고 접어볼게요. 어, 소리가 너무 커. 이거 빅뱅의, 네, 빅뱅의 루저고요. 일단은, 어, 이거는 이렇게 반을 쏙 접었어요. 또 말을 안 하고. 그 다음에 말하면서, 다음 접을 때는, 다음에 접을 때는 말하면서 접을게요. 그러면 설명이 되겠죠? 일단 지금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옆으로 할게요. 이거 편히 잘 보시기를.
완성입니다. 완성했어요, 벌써. 자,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벌써 했고요. 아니, 포장이 한다. 이렇게 띠봉투 벌써 완성했어요. 완전 쉽, 완전 쉽죠? 머뜨님 동영상 보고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접-, 쉽게 접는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접는 거는 뭐 제 출수라고도 말할 순 없지만 전 진짜 안 보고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. 아, 좀 이렇게 만들었고요. 네, 이렇게 어, 어! 아, 진짜 나 왜 이러지? 아, 근데 아까 그 노래는 루저의 루저, 아, 빅뱅의 루저입니다. 어, 어, 잠시만요. 노래 뭐 들을까? 어, 잠시만요. 아, 이제 미스의 다른 남자 넣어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예쁘게 잘 접었죠? 저 언제나 띠봉투 접을 때 언제나 실패를 했어요. 근데 이렇게 접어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성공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다 전부 다 성공하실 거예요. 접기가 되게 쉽거든요. 그래서 한번 접어볼게요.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몇 개든지 만드실 수가 있답니다. 자, 일단은 네, 자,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고 다시 펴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면 펼쳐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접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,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, 자, 이제 이거를 이렇게. 야, 무슨 소리인지 모르시겠다. 손. 아. 자, 이렇게 있으면 반을 접어주시고 여기에서 이 모서리를 여기서 또 반을, 아시겠죠? 그러니까 자, 이렇게 그다음 요 모서리를, 아, 요 꼭지점을 작은 삼각형 만들어주세요. 자, 요렇게 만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여기 삼각, 이렇게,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여기 이, 이렇게 거꾸로 해주신 다음에 이 모서리를, 어, 여기 이 모서리에 딱 대고 접어주세요. 접어주신 다음에 펴주시고 이제 큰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 어떻게 하냐? 이거를 띠봉투 여기에 넣어주세요. 그러면 끝! 이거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어때요? 어때요? 잘 만들어지죠? 자, 이렇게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 접었는데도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뭐를 모르겠는지 모르겠지만, 잘은 모르겠지만 뭐 일단은 댓글로 설명해주세요. 네, 이렇게 간편한 띠봉투 접기였습니다. 안녕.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. 성공하시고 울지 마시길. <laughs> 네, 안녕.